네, 안녕하세요. 일상TV입니다. 네, 오늘도 제 채널 방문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하드코어 본넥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아이템 소개드리면, 지금 현재 끼고 있는 아이템들은 그냥 길 가다가 나오는 아이템들 끼고 있는데, 그나마 요 하나, 잠행 하나 만들었죠. 스프린트 메일에다가 제작을 해서 이렇게 끼고 있고, 요 반지, 해케 반지인데 좋지는 않지만 요거 오르모스 기드빈을 하고 얻은 아이템 둡니다.
아직은 쓸 수 없어요.
자, 렙은 아직 24가 안 돼서 22 정도 됐고요. 지금 저번에 이제 살림의 뇌까지 구했죠. 자, 오늘은 하브크러스트를 지나서 크러스트 시장에서 요 두 가지 퀘스트 깨고, 또 시간이 남으면 트라빈컬까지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일단 하브크러스트 진입을 했고요. 하브크러스트는 약간 거쳐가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 진행 방향은 약간 위쪽입니다. 길 방향이 밑에서 약탈자의 밀림에서부터 딱 직진으로 좀 올라가시면 되고, 맵이 약간 이게 마름모꼴형이죠. 직사각형이 아니고 마름모꼴형이어서 약간 한시 방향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시면은 이 라인 중에 한 곳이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가시면 되죠. 네, 밤솔 정도. 일단 쌍패, 오케이. 쌍패는 아니고 창패, 차패는 아니고 막기에 블라블라지 여기인데, 이렇게 가다 보면 보시죠. 일단 한시 방향으로 이렇게 가는, 이렇게 가면 크라스트 시장이 나오고요. 크라스트 시장에서 이제 waypoint와 폐허의 사원이라고 하는 던전 입구를 찾으시면 거기서 퀘스트를 깰 수가 있습니다. 퀘스트가 어디서 이제 목록이 뜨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들어가서 택을 집으면은 아니면 입구에 들어가면은 바로 퀘스트가 시작이 되거든요. 아마 액트 3에서 겜도라는 애 있잖아요.
걔한테 말을 먼저 걸면은 얻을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이 롱 소드 같은 경우에는 공속이 조금 다른 broadsword 그리고 크리스탈 소드보다도 공속이 조금 빨라서 저거에다가 영혼을 제작하면은 크랩신의 약간 도로캐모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크랩신 같은 경우에는 약간 스킬빨이 중요하기 때문에 벌어진 고해상은 아니고, <gasps> 맹독 폭발의 약화? 뭐야 이거? 야, 이거는 나중에 독신하면은 좋을 것 같은데 벌어진 신전은 아니고요. 여러 개의 33이 붙어있는 것들을 구하기가 좀 쉽진 않죠. 잠에서 깨어나라 용사여. 자, waypoint를 먼저 찾았네요. 자, 보이시죠? 여기는 하스도, 여기는 이쪽이네. 여기 들어갈 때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던전이 좀 작은데 몬스터들이 약간 집중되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갑자기 확 나오기 때문에 여기 노멀이야 조금 상관없지만 헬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조금 위험합니다. 라메센. 책 이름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자, 라메센의 고서. 그쵸? 얘만 가시면 솔직히 이 던전은 끝이죠. 자, 레벨이나 좀 올려보고, 라메센의 고서를 들면은 이렇게 퀘스트가 뜨고요. 알코 도박꾼이죠. 도박을 할 수 있는.
도서를 찾아냈군. 그 책은
자, 이렇게 하면은 새로운 능력치를 영구적으로 5개를 얻기 때문에 공짜로 얻은 거니까 마력 쪽에 조금 투자를 해볼까?
다 하군. 나도 한번 자세히 살펴봐야겠어.
네, 마력 쪽에 조금 투자를 해보고, 미라지와 골렘이 지금 독에 걸려서 죽으려고 하네요.
무슨 일인가? 뭔가
오르무스에게 말을 걸면 되죠. 자, 그러면은 허무라지 사원 쪽에서 이렇게 가는 게 빠를 테니까 이렇게 가서 하수구로.
노멀과 나이트는 거의 이제 약간 지나간다는 생각으로 플레이를 하시면 되고, 레벨이 계속 22인 것 같은 느낌이 왜 들지? 디아블로에서 중요한 거는 헬 난이도죠. 헬 난이도에서 얼마큼 잘 싸우느냐, 이게 관건이라서 최대한 애들은 다른 지역은, 다른 난이도는 최대한 빨리 깨는 게 좋고, 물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하드코어 플레이자이다 보니까 안전성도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이 호라든, 이름 참 멋있다. 뭐야? 겨우 루비 하나를 주면서 이렇게 멋있는 길을 만들어놨어? 난 또 대단한 거 주는 줄 알았네. 차라리 활력 포션이라도 들어있지. 그래도 루비도 많이 쓰니까요. 날드 스태프 이런 거는 스킬이 붙어있으면 돈이 되죠. 와, 이거 돈 좀 되겠다. 저런 거 잘 아시겠지만은 어차피 이제 최대 금은 35,000 골드이긴 한데, 난이도에 따라서 액트에 따라서 돈을 받을 수 있는 게 조금 다르거든요. 그래서 노멀 액트 1에서는 5,000인가가 최대고, 그 다음에 이제 액트 2에서는 오, 야, 이거 위험해. 액트 2에서는 10,000골드가 최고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이제 5,000씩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잠깐만. 일단은 이런 애들은 제가 나중에 먹어도 되니까, 자, 워셉터 이런 거 하나 들고 마을 가서 돈으로 좀 바꿀게요.
어서 오.
이런 것도 돈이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액트 4로 가면 한 2만 정도, 2만 골드까지는 받을 수 있을 텐데, 지금 요거 액트 3에서는 15,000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반갑다.
자, 이 가시 박힌 철관, 저 가시 박힌 철관이 약간 손즈 같은 거거든요. 원거리는 안 되지만 근거리에 있는 그 물리 계열은 다 이제 손주가 되기 때문에 애드가 처음이야. 오. 그렇기 때문에 보스 잡을 때 저 가시 박힌 철관을 좀 찍어주시면은 좋습니다. 보통은 이제 모서리를 들고 있으시면 되는데 모서리가 없잖아요? 그럴 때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런 거를 들고 계시면 됩니다. 이런 것도 그냥 팔아버리죠. 왜 들고 있었지? 더 좋은 것도 팔고 있는데 이빨 때문에 비싸나 보다. 자, 45,000 정도를 벌었고 열심히 열심히 풀어가지고 돈을 좀 많이 모아서 네, 길도 찾았고 이쪽은 아니고 오, 여기 나이스. 아이템, 아이템, 오. 자, 레벨이 23이 되었습니다. 자, 칼림의 심장 구했고요. 자, 일단 마을로 가서
칼 만나서 반갑네.
아이템 하고, 자,
환영함.
생명력을 좀 찍고 마을. 만약에 여기에 생명력 흠집이 있으면은 당분간 우리 준영이가 쓰기에도 적합하죠. 마을을 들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약간 스피어 계열 이런 것들은 다 들 수 있어서 의외로 잘 모르는 분들이 있는데 그 자벨 있잖아요. 그 던지는 거. 그것도 약간 스피어 계열이라서 그것도 이제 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준영이는.
자, 새 스킬은 계속 돈을 찍고 다시 막힌 철갑, 피해 증폭, 코스트 완료했고 이제 트라빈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어디 쪽에 있을까? 마찬가지로 쿠라스트 시장에서 상부 쿠라스트 가는 길도 동일합니다. 이 한시 방향인데 이렇게 벽 따라 끝에까지 해서 여기죠. 하부에서 쿠라스트 시장까지 왔을 때, 쿠라스트 시장에서 다시 이제 한시 방향으로 가면은 이렇게 길이 막힌 데가 있고, 이 막힌 뒤로 쭉 가다 보면은 어느 중간에 한 곳 이제 뚫려 있는 데가 있어요. 거기가 이제 넘어가는 길입니다.
마나가 필요.
자, 보이셨죠? 지금 여기 뚫려 있는 곳으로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상부 쿠라스트에서는 특별히 없기 때문에 그냥 쭉 무시하시고 가셔도 됩니다. 나이스. 여기 가면은 마쟁이 415%가 되죠. 이게 눈으로 확인이 가능한 수치가 되거든요. 저번에 한번 저만의 에피소드가 있는데, 이제 스킬 초기화를 하면서 이제 뭘 하는데 이제 제가 이제 마쟁 세팅을 하려고 사냥을 하다가 이제 뭔가 좀 마음에 안 들어서 면제의 징표죠. 면제의 징표로 스킬을 초기화를 하고 그 다음에 이 막 찍고 있는데 갑자기 분명히 마쟁이 한 200 이 정도가 돼야 되는데 600 이 정도 됐었나? 되게 높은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뭐지? 뭐 때문에 올랐을까? 한참을 고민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또 꺼지는 거죠. 뭐지 뭐지 했는데 알고 봤더니 요 녀석이 수치가 보여가지고 저를 되게 한번 곤란하게 했었던.
상부 쿠라스트에서는 이제 트라빈컬로 가는 길에 어떤 약간 다리 같은 걸 지나야 되거든요. 여기 있다. 여기가 있었는데 그거를 보시는 것처럼 뭔가 북길이라고 이름이 붙어 있는데, 요 쿠라스트 북길을 지나시면은 트라빈컬로 갈 수가 있죠. 노멀 등급은 진짜 어려운 건 없어가지고, 이렇게 가끔씩 몬스터들이 많이 있을 때가 있죠. 신기사제부터 좀 잡고,
소지할 수 없어.
Waypoint 찍고, 상부 쿠라스트 같은 경우에는 굳이 안 찍으셔도 됩니다. 최대한 마나를 많이 챙겨서
더 소지할 수 없어. 마나가
가다 보면은, 무조건 요렇게, 일단 살짝 빠지고, 회원을 이렇게 또 잡아주시면, 오케이. 잡았나? 피골렘 하나 뽑고,
사원의 어두운 힘이 깨져.
바로 벨트. 네, 참 쉽죠? 안 잡았나?
마나가 필요해.
일단 마을 가서 템 정리하고,
반가 그렇 뭔가
정리도 좀 살리고, 그다음 민초 뭐 일단 야, 에드룬이 그렇게 안 나오더만 여기서 에드룬이 많이 나오네요. 이번 판에서.
안녕히.
일단 에드룬 탈론은 많이 모아두시면은, 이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죠. 이 네크로맨서는 아이템이 그렇게 고급 아이템이 본넥, 본조넥이죠. 본넥은 조금 다를 수 있을 텐데, 네, 본넥도 좀 비슷합니다. 거의 비슷하신데, 그래서 이 본조넥, 본넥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이 그렇게 엄청 고급 룬이 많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좀 저렴한 룬으로 가능은 합니다. 가능하신데 계속 이제 방어구가 높은 것들, 더 좋은 뼈대 이런 것들 나오면은 계속 바꿔주셔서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룬은 모아두시면은 좋은 거 나올 때마다 새로 갈아타시고 그렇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제대로
시트라빈콜로 가서 이거 한번 때리고 문을 열면은 이제 캐스팅이 완료가 됐죠. 자, 그러면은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바로 안내.
저는 계속 이어서 내일 새로운 영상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이만 안녕.